자, 안녕하세요. 성한입니다. 자, 이사카 이후로 두 번째 산탄총을 들고 나왔습니다. 하지만 이 녀석은 이사카 비교할 수도 없고 저 뒤에 있는 스파스 그 친구하고도 감히 비교할 수 없는 제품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할 제품은 다나카 엠팔칠공이라고 합니다. 다나카라는 이름이 조금 생소하죠. 어디 회사냐면 일본에서 만든 회사입니다. 근데 그 다나카가 우리나라에서 잘 알려진 게 이제 리볼버 종류인데 거기서는 이 산탄총도 샷건도 만들었습니다. 이 산탄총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요, 요거 이제 비비탄 전용 탄, 탄입니다. 여기 안에 이제 비비탄을 넣고요. 요 뒤에 가스를 주입해서 발사하는 방식인데 탄피 배출이 되는 가스건입니다. 실제로 나갈 때도 산탄총처럼 여러 발이 한 번에 나가고요. 이렇게 탄피도 배출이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총기를 게임용으로 <laughs> 쓰기는 조금 무리가 있죠. 이제 이거를 찾으러 다녀야 되고 한 발 쏠 때마다 주워야 되고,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집에서 타겟팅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탄을, 탄을 넣는 연습을 한다든지 그런 총기입니다. 탄이 날아가는 거 상당히 리얼하게 날아가죠. 빠져서 휙 날아가는 그런 형식의 총기인데, 우리 비슷한 제품 중 하나, 유사 제품 중 하나가 이제 PPS에서 만든 거인데, PPS가 이 다나카 엠팔칠공을 카피해서 만든 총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다나카 제품이 지금 단종이 됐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부품 수급도 원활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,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카피를 했기 때문에 부품 호환 또한 된다고 합니다. 해외 영상에서 수리하는 리뷰들을 몇 가지 찾아봤는데 이 다나카 제품이 파손돼서 PPS 장 부품을 끼는 영상도 있더라고요. 아무리 단종됐다 하더라도 부품 수급이 좀 원활하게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전체적인 외관을 한번 좀 쭉 살펴볼까 하는데요. 가늠쇠가 이거 볼록 튀어나온 거 있죠. 이사카도 그렇고 산탄총의 대부분은 가늠쇠가 이거 볼록 튀어나와 있습니다. 근데 되게 앙증맞게 튀어나와 있어요. 이거 뭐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. 뭐 그렇고, 그리고 이제 장전 손잡이 부분하고 있는데, 장전 손잡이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이지만 이제 재질은 완전 에이비에스와 피씨하고 살짝 섞은 느낌이 난, 나고요. 미끄럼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홈이 좀 나와 있는데 크게 미끄러진다든지 그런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앞쪽에 보시면은 각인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. 각인이 좀 많이 벗겨져, 여기 다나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각인이 많이 벗겨져 가지고 뭐라고 적혀 있는지도 잘 안 보여요. 사실 Made in Japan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Made in Japan입니다. 근데 요거는 뭐라고 적혀 있는지 모르겠어요. 너무 많이 파여 있어가지고 뭐라고 적혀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 바디 몸체인데, 바디 몸체가 정말 실제 산탄총하고 거의 뭐 구십 퍼센트 동일합니다. 이 총 자체가요, 실총하고 다르게 실탄이 안 나가는 거하고 뭐 이제 반동이 없는 거하고 뭐 기타 여러 가지 제외하면은 실총하고 거의 메커니즘 똑같습니다. 이제 공이가 대신에 여기 뒤에 가스 밸브를 친다는 거? 뭐 그런 차이? 그래서 실제 총 하나 넣어도 그 발사는 안 되겠죠? 하지만 이제 작동 방식이라 해서 탄을, 탄이 그리고 이제 탄이 요 홈에서 밀어서 나오고 앞으로 밀리고 그리고 탄피 배출되고 하는 것 과정은 실총하고 거의 한 구십 퍼센트 동일합니다. 영화에서는 잘 등장하지 않는데 우리 전수사격 영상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탄을 약실에다 먼저 넣고 나머지는 이제 여기 구멍으로 탄을 이렇게 넣잖아요. 그거 연습할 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나올 때도 이렇게 보시면, 아이고 걸렸네. 지금 보여주세요. 탄피도 이렇게 걸릴 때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잘 나오지도 않을 때, 이럴 때는 좀 복잡하고 귀찮아지죠. 이럴 때는 작업을 좀 진행을 해야 됩니다. 평소에 잘 걸리지도 않더니 갑자기 걸리네. 방금 제가 원활하게 작동하다 다시 작동했고요. 진짜 탄피 주우러 가기 정말 귀찮아요. 아니 군대에서 탄피 바지 사용하면서 했는데 이것도 탄피 바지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일일이 이거 리뷰 영상 하다가 갔다가 주우러 가는 것도 사실 힘들고 이거 좀 살짝 짜증이 좀 나네요. 자, 이제 밑에 부분, 이제 산탄총의 이제 산탄총이라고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바로 이 윗부분이죠. 어, 영화 존 윅에서 보면은 총을 이렇게 딱 들고 이렇게 몸 안쪽으로 갖다 대고 이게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이것도 할 수 있고요. 이게 느낌이 감촉이 생각보다 괜찮아요. <laughs> 그리고 탄을 넣을 때 한 가지 팁이라면 팁인데, 이 탄 자체를 억지로 이렇게 밀어 넣으면 사실 안 들어가게 돼 있어요. 구멍에 거의 정확하게 맞춰야 되거든요. 지금 이 게이트 부분을 제가 끝까지 잠깐 밀어서 고정을 시켰는데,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걸 끝까지 밀어 넣, 이 탄을 끝까지 안쪽으로 밀어넣어서 때문에 밀면 안 들어가요. 요 중간 지점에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이거를 맞춰줘야지 정확하게 들어갑니다. 처음 시도하시는 분들은 이게 조금 어색할 수가 있어요. 억지로 그냥 끝에서 이렇게 미는 것이 아니라 중간 지점을 찾아서 넣어야 돼요. 이게 몇 번 하다 보면 금방 익숙해집니다. 장전하신 분은 익숙하지가 않아서 이걸 돌려서 눕혀서 이런 식으로 장전하는 경우도 있어요, 실제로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하도 많이 <laughs> 쏘다 보니까 이제는 저 같은 경우는 많이 쏘다 보니까 그냥 옆으로 이렇게 해도 충분히 넣습니다. 쉽게 들어가요. 그리고 뭐 반대손으로, 반대손으로도 한 손으로 쥐고 원활하게 잘 들어가죠. 이렇게 익숙해지면은 금방 들어가는데, 익숙해지지 않으신 분들은 이게 이렇게 어, 안 들어가네, 안 들어가네, 구멍을 이렇게 억지로 한 발 넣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개머리판을 보여드릴 텐데요. 개머리판은 특출나게 여러분들께 뭐 보여드릴 건 없습니다. 뭐 여기 안쪽에도 슬링은 좀 망실이 됐고요. 이 총기가 상당히 오래된 총기예요. 몇 년도에 만들어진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총기 자체가 거의 한 지금 B급 수준이거든요. 작동은 돼요. 발사는 되는데 거의 한 B급 수준입니다. 뭐 크게 뭐 수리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제품 구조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만큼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아요. 약간 어느 정도 그래도 산탄총처럼 약간 단순한 면도 있고, 뭐 그에 비해서 이제 처음 보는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복잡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익숙해지고 나면은 상당히 단순한 그런 제품이에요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있는 여기 있는 다섯 발을 한번 장전하고 사격은 하지 않을게요. 이 탄피 들어가는 게 이게 왜냐하면 탄피 날아가는 부분에 제 카메라가 있거든요. 카메라 아까 이거 촬영하다가 카메라가 부딪혔습니다. 뭐 다행히 깨진 건 없지만 어우, 좀 무섭더라고요. 그래서 자, 오늘은 요 다섯 발을 모두 넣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